진아님, 50레벨 달성, 만렙 달성 이후에는 어떻게 키워야 되나요? 이런 질문들이 좀 많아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쁜 직장인 유저분들이어도 꼭 하셔야 되는 게 두 가지 있어요. 바로 매일 인던 두 판, 의뢰 퀘스트 15번. 이 두 가지는 무조건 필수 같고요. 인던은 자기 영웅 아이템, 영웅 장비 드시러 가시면 될 것 같고, 의뢰 퀘스트 하루에 15번 충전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강화석만 받고 있어요. 하지만 하루에 3시간 이내로 플레이 하시는 분들은 강화석과 스킬 북 이 두 가지를 추천드리고요. 나머지 재료는 모자랄 때마다 받아서 하시면 좋을 거예요. 또한 인던은 패턴 숙지가 필수니까 꼭 제 영상이 아니더라도 좋은 정보 영상들을 참고해주세요. 이제 저처럼 겜돌이 분들은 어떻게 플레이를 하면 좋냐? 직장인 유저분들은 시간이 많은 주말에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위에 두 가지는 플레이를 하지만 스킬 북은 절대 안 받고 강화석만 받고 있어요. 이유는 스킬 북은 매일 도는 인던에서 영웅 양피지를 주는데 시프트를 누르고 왼쪽 클릭 이러면은 수량을 조절할 수 있고요. 한 장당 15장을 줍니다. 그러면은 양피지뿐만이 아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게 솔란트와 보석류잖아요. 실라베스 사원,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4마리 정도를 몰이하면서 솔란트가 최소 500에서 최고는 한 4000 솔란트 정도가 마리당 주고요.
있어야 고요.
그리고 보석류나 탁본지도 잘 나오더라고요.
특별한 있어야 하더라고요.
여기서 저 같은 경우는 탁본집, 컬렉션과 스킬 북을 함께 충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실라베스 사원이 너무 빡세신 분들은 여기 실레오스의 심연, 난이도가 낮은 단계가 있잖아요.
신중하게 천천히
여기서 솔란트와 보석류를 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은 가끔씩 제가 생방송을 할 때 진아님의 장검트리가 너무 좋아서 바꾸고 싶은데 스킬 북이 너무 부담이 됩니다. 방금 알려드렸던 대로 그 방법들을 활용하고 응용하셔서 몰이 스킬들을, 몰이 빌드를 만드신 다음에 응용을 해주시면 돼요. 해당 방법을 사용해서 인던에서 영웅 양피지를 얻고 분해 후에 스킬 제작 NPC한테 가서 파밍한 것들로 재합성을 하는 형식이에요.
어떤 스킬들은 특별한 자격이
쌤쌤이 전법이라고 저는 부르고 있거든요. 쌤쌤. 그래서 곧 있으면은 장검 올 영웅이 될 것 같습니다.
스킬들은 특별한 자격이 있어야
활성 스킬은 전부 올 영웅을 맞춰줬고요. 그리고 사용 스킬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개만 더 올려주면은 전부 올 영웅이 됩니다. 내용을 더해서 시간이 많은 겜돌이기 때문에 정예 보스나 필드 사냥은 못머리로 해주고 있고요. 필드 파밍으로 저는 투지나 기량 이런 재료들 있잖아요. 보충해주고 있고, 거래가 가능한 탁본지나 녹템, 완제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다 완성을 해서 루센트를 벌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저는 특성 작업을 close beta 때도 초반부터 써먹었는데 정식 오픈했잖아요. 며칠 정도 존버를 타다가 희귀 파템들 80원까지 떨어졌을 때 전부 싹쓸이해서 희귀 특성 작업을 전부 완료를 했고 현재는 영웅들도 맞춰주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